자, 그러면 이제 수업 시작해 볼게요. 그러면 오늘 일단 페이지는요, 백삼십사 페이지부터고요. 근데 페이지에 별로 연연하실 필요는 없어요. 오늘 전체적인 내용 정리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교과서에 연연하기보다는 선생님 수업 그냥 바짝 설명만 바짝 잘 들으시면 교과서 그냥 읽어보면 끝나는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었던 내용이 인구
수 분포 분포 분포.
문제, 분포는 우리가 좀 지나온 지 좀 됐어요. 인구 문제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인구 문제에서 우리가 인구가 많았을 때, 인구가
감소. 아, 나무. 적었을 때.
적었을 때. 근데 이게 절대적 인구가 아니라 그랬죠? 네. 지금보다 인구가 줄어들 때, 지금보다 인구가 늘어날 때 생기는 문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만 이해하시면 뒤에 있는 뭐 개도국 문제, 선진국 문제, 우리나라 문제 이건 다 그냥 이해가 한 방에 가능한 수준이니까 이거 오늘 수업만 잘 들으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볼 게 뭐냐면요. 우리가 인구 문제와 대책, 그에 따른 대책을 볼 겁니다. 즉 어떤 인구 문제가 있고요. 어떤 대책을 가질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우리가 개도국부터 볼까요? 개도국. 개도국에서 갖는 인구 문제와 인구 대책. 개도국을 하면 인구가 많아, 인구가 적어? 그지? 인구 많아졌을 때, 인구가 많아졌을 때 생기는 문제입니다. 즉 이거는 여러분들 일부러 흰색으로 쓴 거는 그냥 참고만 하시라는 거지. 인구가 많아 이렇게 했을 때는 논리적으로 맞진 않아요. 인구가 많다는 거는 전제가 깔려 있는 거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먼저 문제부터 볼게요. 문제. 개도국의 먼저 문제. 개도국의 문제가 뭐가 있을까? 첫 번째.
경제가.
어, 뭐가 부족해요?
음식.
음식, 일자리.
일자리.
음, 뭐 쉽게 예를 들어볼게.
자원.
내가 혼자 얼마 벌어 한 달에?
이백만 원.
어, 그래. <laughs> 매우 구체적으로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요. 대충 그냥 한 삼백, 한 삼백 번다고 칩시다. 어, 사백 좋은데? 어, 삼백 번다고 할게요. 그냥 편하게. 한 달에 삼백만 원을 버는데, 겨우 이 돈으로 겨우 내가 혼자 먹고 살고, 먹고 싶은 거 먹고, 뭐 쓸 때 쓰고 살아요, 혼자. 그러고 나서 이제 결혼을 했어. 그러면 나의 아내는 얼마를 벌어와?
오백.
어, 오백 벌어오면 좋겠다. 너무 좋은데 그냥 똑같이 삼백만 벌어오기로 할게요. 그럼 둘이서 똑같이 일 인당 삼백만 원씩 쓰고 살아요. 그런데 애를 낳았어. 애를 낳았어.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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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았어. 이거 낳다 보니까 여덟 명을 낳았어요.
와.
그래서 이제 우리의 식구는 몇 명?
열 명.
열 명이 됐어. 열 명. 그러면 열 명이 됐는데, 그럼 지금 나도 아내도 삼백만 원씩 벌어오니까 육백만 원을 벌어오는데 일 인당 쓸 수 있는 돈이 얼마야?
육십만 원.
육십만 원밖에 없어. 기존보다 훨씬 더 적지. 쌤이 날거를 좋아합니다. 날거. 회를 좋아한단 말이야. 그럼 일주일에 두세 번씩 회를 먹다가 한 달에 육십만 원만 밖에 못 쓰면 회 먹을 수 있어?
없어요.
비싼 음식이잖아. 회는 한 달에 한 번 먹을까 말까, 일 년에 한 번 먹을까 말까 하게끔 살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아요. 개도국에서도 지금보다 인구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났어. 그러면 훨씬 더 빈곤하게 살 거고요. 먹을 게 없어지는 기아 문제를 겪게 되는 겁니다. 빈곤과 기아. 이해되시죠?
네.
이걸 어떻게 해결해? 내가 한 달 삼백만 원 벌고 열 명을, 우리, 우리 식구가 육백만 원으로 열 명이 살아야 돼요. 그럼 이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어?
돈을 더 벌어야 돼요.
그렇지, 돈을 더 벌어야지. 선생님 네 시 반 퇴근입니다. 정시 퇴근하면 되나?
안 돼요.
안 되지. 남아서 야근해야죠. 주말에는요?
안 나와요.
나와서 일해야죠. 방학에는요?
나와야 돼요.
나와요.
어차피 방학 때는 나와도 일해도 돈 많이 안 주니까 다른 알바로 가야죠.
안 나와요.
노가다를 뛰러 가든 사, 택배 상하차하러 가든 배달하러 가든 대리운전하러 가든 이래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돈 좀이라도 더 벌고 나와 내 자식들이 좀 더 먹고 살 수 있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훨씬 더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 거야. 즉 여기도 해결 방법, 대책도 비슷합니다. 여러분들 똑같아요. 대책도 먹을 걸 많이 늘리게 먹고 살 수 있는 게 산업화를 시키고요. 농업을 기계화시켜요. 이걸 우리는 뭐라 부르냐? 이거는 인구 부양력을 높이는 거라고 합니다. 인구 부양력을 상승시킬 수 있게 노력하는 겁니다. 즉 빈곤과 기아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구 부양력을 높인다. 인구 부양력을 어떻게 높이냐? 산업화와 농업 기계화로 가져올 수 있다는 겁니다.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그럼 두 번째 문제 뭐야? 두 번째 문제.
전쟁국.
일단 아니요. 개도국에서 먼저 두 번째 문제. 죽여볼 거야 우리가. 봐봐. 내가 딱 태어났어. 태어났는데 어렸을 때 주변에 하천도 있고요. 산도 있고요. 들도 있고요. 논도 밭도 있고 좋았어. 근데 한 열일곱 살쯤 되니까 뒷집 영희는요 도시로 떠나갔고요. 옆집 철수도요 도시로 떠나갔습니다.
아, 경제 발전.
어, 나는 근데 여기 남아서 계속 들과 산과 논과 밭과 함께 살 거야?
아니요.
깝깝하잖아. 뭐 어디로 가?
도시.
더 큰 꿈을 꾸고 야망을 꾸고 도시로 가야 된단 말이야. 나만 도시로 가?
아니요.
영희도 갔고 철수도 가고 너도 가고 너도 가고 다 갔단 말이야. 그럼 도시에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 즉 도시 문제가 생겨요.
어.
이 도시 문제라는 건 어떠냐면 주택 부족, 환경오염, 그 다음에 교통, 체증, 교통 문제들이 생겨요. 이 주택 문제 선생님 한번 이야기해드렸던 것 같아요. 그 달동네 이야기 한번 해드린 적 있죠? 음, 달동네가 왜 달동네라 그랬지?
네. 다리 가까워서.
그렇지, 다리랑 가까워서. 다리랑 가까워서. 그래서 이렇게 평야 있는 데다가 이렇게 언덕이 있으면 이런 산 위에다가 마을을 이렇게 개척한다 했죠. 선생님이 살았던 그 동네가 이 봉이 장군봉이야. 이 달동네에서 정확히 말하면 동네가 재개발된 데서 살았던 이야기 해드렸던 기억 기억하시죠?
네.
이 집에 올라가기 너무 힘들어. 너무 오르막도 심하고요. 정말 가팔라요. 광주에서 보기 힘든 허벅지가 올라가면 앞 허벅지가 짱짱해지는 느낌이 납니다. 그 불타오르는 등산할 때 있죠? 어, 도착하면 딱 그래요. 근데 대신 좋은 점이 있었어. 저녁에 물론 원룸이었으니까 베란다는 없어요. 그럼 옥상에 올라가면 또 있어 보이는 말로 테라스. 어, 그냥 좀 코리안 쉬운 단어로 그냥 옥상. <laughs> 옥상에서 바깥을 보면 너무 좋아. 야경이 쫙 뻥 좀 섞어가지고 서울 시내가 쫙 남산까지 쫙 뻥 많이 섞으면 많이 섞으면 그만큼 경치가 좋다는 거죠. 왜 경치가 좋아?
높아서.
그만큼 높이 있으니까요. 높이 있으니까 거의 정상 부근에 있는 건물이었거든요. 단점은 너무나 오르기 힘들다. 왜 오르기 힘든 데다 사람들이 집을 지었나 하면 그곳에 관리가 안 되고 불법, 많은 사람들이 도시를 올리면서 주택이 없으니까 이런 데다가 불법 주택, 판자촌 같은 걸 짓고 살았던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장점은 있었어요. 다 힘들고 했는데 view가 좋았던 장점 하나. 장점은 이제 학교 갈 때, 내려갈 때, 지하철 타러 갈 때 가방 딱 메고 달리기 시작하면 멈출 수가 없어. <laughs> 엄청난 가속력으로 순식간에 평지에 지하철까지 내려오는 거야. 어. 어쨌든 이런 것들이 있었다는 거 이해하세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더 지어요.
그렇지. 더 지을 수도 있고요. 교통도 개선할 수도 있고 환경도 개선할 수 있고 다 개선할 수 있어. 근데 이게 또 우리의 답은 아니잖아. 너무나 많이 몰려와.
어, 시골 개발.
그렇지. 시골에서 살 수 있게끔, 즉 촌락,
개발.
촌락의 생활 환경을 개선해줘요. 개선. 너네 거기서도 좀 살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야. 거기서도 살만하게끔. 좀 나쁜 마음으로 막 얘기하면 오, 오지 마! 오지 말고 거기서 좀 살아! 라고 하는 거라고 이해하셔도 돼요. 됐어요? 즉 도시로 오지 않고 촌락에서 거주할 수 있게끔 생활 환경들을 개선해주는 역할, 대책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즉 여러분들 보시면 이 문제에서 대책 이 매칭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빈곤과 기아를 해결하기 위해서 산업화, 즉 농업기계화, 즉 농업 인구 부양력을 높였고요. 도시 문제, 즉 주택 부족, 환경오염, 교통체증 같은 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촌락의 생활 환경을 개선했다는 거, 이거 정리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네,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개도국 봤으면 뭐 봐야 됩니까?
선진국.
그죠? 선진국. 선진국에서는 인구가?
적어요.
그지, 인구 적어. 인구가 적어서 생기는 문제야. 그래서 문제, 첫 번째 문제는
일자리 없어요.
뭐 일자리 문제보다는 좀 더 큰 거, 좀 더, 좀 더 디테일한 거, 저출산.
노동력?
물론 저출산과 고령화가 같이 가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여기서는 떼서 보겠습니다. 저출산과 고령화. 저출산과 고령화 떼서 보기 힘들어요. 같이 보는 건데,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출산과 고령화를 같이 안 보고 떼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문제는 저출산이에요. 그러면 저출산에 대한 대책.
대책을 알려면 일단 저출산의 원인부터 알아야겠지.
네.
왜 저출산이 일어났죠?
사, 경제.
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 여성 그 이제
그렇지. 뭐 자녀에 대한 가치관 변화, 여성의 사회 진출 등등등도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보면 뭐 집값 상승, 혼인 연령이 뒤, 뭐 늦어졌고 이런 것들이 많단 말이야. 그런 원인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즉 여러분들 보시면 어, 많은 이유를 말할 겁니다. 돈이 없어서 애를 안 낳아요. 집이 없어서 애를 안 낳아요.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애를 안 낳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출산 장려 정책이라는 걸 폅니다. 만약에 왜 애를 안 낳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돈이 없어요. 그러면 어, 애 낳으면 돈 줄게. 왜 애를 안 낳습니까? 애와 함께 없어요. 그러면 애 낳으면 집을 분양받을 수 있게 해줄게. 이런 것들을 해주는 거야. 이해되시죠?
네.
네? 어이, 그럼요. 돈 많이 쏟아붓고 하고 있지만 별 소득이 없을 뿐이죠, 우리나라에서. 그다음 고령화는요. 뭐가 문제야? 왜 나이 먹고 이런 게 문제야?
어, 평균 수명이 높아졌어요.
응. 그게 문제야?
아니요.
안 나서 아이들.
아, 아, 아예 안 나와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왜 나 사람들이 나이 먹는 게 문제야? 잘 생각을 해봐. 그렇지, 일을 못하고.
돈은 근데 써야 되는.
그렇지, 돈을 써야 되는데 돈이 없어. 정답이야. 사람들이 나이 먹으면 일을 못하고 돈은 써, 필요한데 돈을 못 벌어. 봐봐, 생각해봐. 이 기계라, 좀 기계라고 생각해봅시다. 우리 사람이 그냥 이해하기 쉽게. 이 노트북이 있어요. 이 노트북이 내가 한 달에 운영하는데 돈이 얼마씩 들어간다고 칩시다. 그래도 이게 계속 일을 하니까 괜찮잖아. 근데 어느 순간 고장이 났어. 고장이 났으면 그냥 버리면 끝이잖아. 근데 고장이 났는데도 계속 한 달에 얼마씩 돈이 들어가. 그럼 문제가 되겠지.
네.
사람이라고 생각해봐. 사람, 야, A씨야. 생명 경시 아닙니다, 여러분들. 내가 일을 하다가 육십오 세가 됐어요. 그럼 은퇴를 했어. 죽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 근데 은퇴를 안 했는데 돈이 없어. 그럼 어떡해? 죽일 순 없잖아. 내가 고려장처럼 갖다 버릴 순 없잖아요. 일을 못 한다고. 기계처럼 그냥 갖다 버리고 끝이 나면 상관이 없는데 사람은 더 일을 못하는 나이가 되도록 더 오랫동안 산다는 거지. 그럼 어떻게? 이 사람들을 일을 시켜야지. 일을 더 시키면 돼요. 정년 연장을 시키는 거야. 그러면 교사도 옛날에는 만 육십오 세까지가 정년이었다가 육십이 세로 내려왔다가 이제 언제 다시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정년 연장, 야 돈이 없다고? 그럼 더 오래 일을 해. 그러면 그 문제를 좀 더 미룰 수가 있겠죠. 뒤로. 돈이 부족한 문제를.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이 없어. 그럼 어떻게? 아까 이야기했던 거. 그렇죠. 연금을 주는 거예요. 연금. 연금을 주는 겁니다. 즉 우리나라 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있죠. 나이만 먹으면 국가에서 돈을 준다고? 말이 돼?
지금은 말이 되잖아요. 지금 주잖아요. 여러분들이 나이가 한 육십, 오십 살만 더 먹으면 국가에서 달달이 돈을 준단 말이야. 노령연금, 기초연금 이런 형태로요. 왜냐? 노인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빈곤하게 살고 몸이 더 아플수록 더 문제가 되니까, 사회 문제가 되니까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한다는 거야. 즉 정년 연장, 연금 뭐 등등등 여러 개가 있어요. 결국 이거는 뭐라고 보냐면 노인 복지정책이라고 합니다. 이 복지정책에도 뭐가 필요해?
돈.
돈이 필요하고, 돈이 필요하면 돈을 세금을 낼 사람이 필요한데 저출산 문제가 같이 가버리니까 문제가 심해진 거야. 그래서 저출산과 고령화가 뗄 수가 없다라는 거지. 일할 사람이 계속 늘어나면 고령화 문제, 문제가 안 돼. 왜냐면 안 돼. 저출산이 없으면. 근데 그렇지 못하니까 이게 같이 문제와 대책으로 가는 겁니다. 이거 잘 정리하셔야 돼요. 문제와 대책. One, two, one, two. 딱 좋기 좋지. 짝짓기 짝짓기 시켜가지고 뭔가 섞어서 내던가 뭔가 바꿔서 내던가 아니면 물어보던가 그렇게 해서 문제 내기가 딱 나쁘지 않다라는 겁니다.